오늘 나눌 말씀은 레위기 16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입니다. 레위기 16장 1절에서 2절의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레위기 16장 1절에서 2절 말씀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레위기 16장 1절에서 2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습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의 휘장 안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멘. 레위기 16장은 대속죄일의 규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성소를 거룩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1년에 하루를 정하여 회막 전체를 정결하게 하는 제사를 드려야 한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날은 출애굽 후 일곱째 달 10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날의 대속죄일의 규례를 영원히 지켜야 합니다. 레위기 16장 29절에 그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의 모든 죄에서 너희가 여호와 앞에 정결하리라 입니다. 이런 대속죄일의 절차와 또 규례에 대해서는 차차 살펴보게 될 겁니다. 오늘은 오늘 읽은 레위기 16장 1절에서 2절의 말씀을 살펴보려고 합니다. 레위기 16장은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모세에게 말씀하셨다라는 내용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레위기 16장 1절입니다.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출애굽기 40장 17절에서 성막을 세우고 성멸한 날이 출애굽 후 2년 1월 1일이었고, 이어서 레위기 8장에 기록된 제사장 위임식이 그 다음에 바로 이어서 7일 동안 진행되었고, 그리고 8일째에 공식적인 첫 번째 제사를 드렸었죠. 그리고 나답과 아비후 사건은 바로 그날에 일어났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날은 출애굽 후 2년 1월 8일이 되는 거죠. 그런 일이 있었던 날 하나님은 아론에게 나답과 아비후의 죽음을 슬퍼하지 말라라고 하시면서 성막에 나아가는 제사장은 포도주와 독주를 마시면 안 된다 그러셨습니다. 또한 제사장은 거룩하고 속된 것, 부정하고 정한 것을 분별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죠. 아마도 그 후에 아론에게 그런 말씀을 하신 후에 부정과 정하고 부정한 것의 기준을 알려주시고 그리고 나서 모세에게 대속죄일을 명령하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런 타이밍에 대속죄일을 명령하신다라는 것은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나답과 아비후가 죽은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다른 불로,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않으신 다른 불로 분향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한 것은 자신의 생각, 자신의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것보다 더 좋다, 더 낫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자신들이 그렇게 할 자격이 있다고 생각한 겁니다. 그래서 그 결과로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죠. 근데 하나님께서 바로 이 사건 직후에 대속죄를 명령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년 대속죄일을 지켜야 한다로 이어지고 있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년 대속죄일을 통해서 속죄하고 정결하게 해야만 하는 영원한 죄인에 불과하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려는 겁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은 자격이 없는 존재라는 것을 확인해야 하는 것이고, 매년 나는 죽을 수밖에 없다, 대속죄일의 은혜가 없으면 나는 죄인에 불과하다는 걸 매년 확인해야 하고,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은 그들이 자격이 있어서 또 그들이 어떤 조건을 하나님께 먼저 드려서 얻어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그들을 먼저 선택하시고 먼저 부르시고 먼저 구원하신 결과로 오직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로 된 것이다 라는 사실을 매년 확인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대속죄일의 규례가 아론이 성소에 휘장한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이것이 어딥니까? 지성소죠. 지성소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못하게 하라라는 말씀으로 시작되는 겁니다. 레위기 16장 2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에 휘장한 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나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그렇게 하는 이유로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구름 가운데에 속죄소 위에 나타나 계실 것이므로, 하나님이 그곳에 계실 것이므로 아론은 아무 때나 지성소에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하시는 거죠. 이것은 대제사장 아론 또한 자격 없는 존재다라고 알게 하시는 거고 기억하게 하시는 겁니다. 경솔하게 분향하다가 죽은 나답과 아비후의 전철을 밟지 말라는 거죠.
분향단은 성소의 휘장 앞에 있어서 지성소 안에 있는 것은 아니지만 향연으로 연기로 지성소를 채워서 속죄소를 가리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기 때문에 지성소에 속한 도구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렇다는 것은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향로에 담아 분향함으로써 하나님이 계시는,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지성소를 가볍게 여기고 더럽힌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대제사장인 아론이 같은 실수, 지성소를 가볍게 여기고 하나님의 왕권과 하나님의 권세와 권위를 우습게 여기는 실수를 반복하지 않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런 경고를 하시는 겁니다. 출애굽기 25장을 보면 속죄소는 언약궤 위 그룹 아래에 놓게 됩니다. 그 위치를 고려하면 속죄소는 언약궤를 덮는 덮개가 되죠. 바로 하나님은 그 속죄소 위에 임재하시겠다고 하신 겁니다. 그래서 속죄소를 하나님의 보좌다라고 설명하기도 하죠. 물론 하나님은 속죄소 혹은 지성소라는 그 작은 공간에만 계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늘이 하나님의 보좌이고 땅은 하나님의 발판일 정도로 하나님은 온 천하로도 담을 수 없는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그 누구도 하나님의 처소를 만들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 진영 가운데서 지성소에 임하사 그들 가운데 거하시고 그들을 다스리기로 하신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가장 좋고 가장 복된 일이기 때문이죠. 그렇다고 그들이 그냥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 하나님을 직면하게 되면, 하나님의 거룩하심 앞에 서게 되면 죄인인 그들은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의 죄악과 부정함 때문에 그렇게 되죠. 그래서 그 누구도 자신의 힘이나 자신의 자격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으며, 또한 그래서 하나님 안에 있음으로써만 누릴 수 있는 복됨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그분의 백성들이 하나님 안에서만 누릴 수 있는 복을 누리는 거죠. 이런 아이러니를 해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성막의 가장 깊숙한 곳을 지성소로 정하시고 휘장을 쳐서 백성들이 보지 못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정결한 상태로 유지되어서 하나님 안에 지속적으로 머물 수 있는 방법으로 성막과 제사를 허락하시는 겁니다. 그 일을 위해 구별된 사람들이 아론과 그의 아들들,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고요. 하지만 그 일을 맡은 사람들조차 한계가 있는 사람들이 분명합니다. 그 한계를 여실하게 보여준 것이 나답과 아비후 사건이었죠. 그래서 대제사장인 아론조차 아무 때나 하나님의 보좌가 있는 지성소에 들어갈 수 없고 오직 하나님께서 들어오라고 허락하시는 때, 필요한 모든 절차와 속죄제를 드리고 제단의 불을 향로에 담아 분향하여 향연으로 지성소를 가득 채워 속죄소를 가린 뒤에야 들어갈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임재 안에 머물게 하시기 위하여 길을 여시고 그 일을 위한 사람들도 세우셨지만 모두 한계가 있는 겁니다. 그 한계를 보완하기 위해서, 그래서 보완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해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거룩함과 정결함을 갱신하시기 위해서 대속죄일의 규례를 주시는 거죠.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앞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해마다 대속죄일을 지키면서 스스로의 죄악과 부정함을 확인하고 인식하는 겁니다. 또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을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임재 안에 머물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확인하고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더 이상 대속죄일을 지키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써 그 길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겁니다. 또 히브리서 10장 19절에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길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또 하나님의 집 다스리는 큰 제사장이 계심에 우리가 마음의 뿌림을 받아 악한 양심으로부터 벗어나고 몸은 맑은 물로 씻음을 받았으니 참 마음과 온전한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대속죄일의 규례를 하나하나 살펴보다 보면 그 모든 규례들이 예수님과 또 예수님의 사역을 예표하는 것들로 가득 채워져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제 대속죄일을 지킬 필요가 없죠. 예수님께서 그것을 모두 이루셨으니까요. 하지만 우리들 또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대속죄일을 통해 확인하고 기억해야 했던 것들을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입니까? 우리는 자격이 없다. 우리가 하나님께 먼저 드려서 은혜를 받아낼 수 있는 그 누구도 없다. 오직 하나님께서 은혜와 사랑으로 우리를 부르시고 선택하신 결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있게 되었다. 이걸 확인하고 알아야 하는 겁니다. 그 일을 우리 안에 이루어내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독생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십자가에 못 박아 우리를 영원히 속죄하기 위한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삼으셨습니다. 그 일에 우리가 기여한 것이 있습니까? 그 일을 받아내기 위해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 얻어낸 것입니까? 아닙니다.
여러분, 이것이 매년 반복되는 대속죄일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확인해야 했던 내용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드리신 단번의 제사로 영혼이 정결하게 된 우리들 또한 잊지 않고 기억해야 하는 내용인 겁니다. 우리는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오직 은혜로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대속죄일의 규례를 기록하고 있는 레위기 16장의 말씀을 이제 하나하나 묵상하게 될 텐데, 그 안에 담긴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확인하고 또 대속죄일의 규례들이 예표하고 있는 예수님을 묵상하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